네오드림입니다. 네오드림. 요거 좀 기대 안 했던 게임인데 굉장히 재밌겠어요. 디자이너가 이 그 스마트폰이랑 인더스트리아, Furnace 하신 분인데 이분 게임 잘 만든다는 생각을 제가 계속 했었거든요. 스마트폰도 진짜 이거는 다인이어야 재밌는 약간 그런 한계, 약간 그런 거라든지 인더스트리아는 진짜 너무 좋은 게임이고요. 인더스트리아도 너무 좋은 게임이고 진짜 게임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. 네오드림도 딱 했을 때 뭐지? 기대 진짜 1도 안 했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그래서 어떤 게임이냐면 일단은 뭐 일꾼 놓기 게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일꾼판이 좀 더 큰 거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게 한눈에 좀 보이는 게 좋은데. 오케이. 자, 이렇게 일꾼 칸이 있어요. 그러면 일꾼 칸을 놓으면은 들어가고 액션 수행하면 돼요. 근데 결국에는 얘네들을 뭘 하는 거냐면은 이런 자원을 벌고 이 카드들을 삽니다. 이게 꿈 카드죠. 이제 네오드림이니까 이제 꿈 카드를 사는데 여기 위에 이렇게 이 별을 올려서 업그레이드 같은 걸 해야 돼요. 그럼 별을 놓아가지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걸로 업그레이드된 능력이 발동돼요. 그러면은 업그레이드 안 하면 뭐가 되냐? 요 위에 있는 능력이 발동되는데 이 능력을 발동시키는 타이밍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이 노란색 친구 같은 경우는 즉발 효과예요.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즉발이 아니라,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토큰을 올리면서 쓰는 나의 뭐 개인 일꾼 놓기 칸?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빨간색은 요 유튜브 아이콘 같은 거 있죠. 이 유튜브 아이콘 같은 데다가 액션을 들어갈 때 내가 가진 모든 빨간색이 다 발동이 돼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. 그래서 이걸로 막 콤보를 빠바박 내는 그런 재미가 있고, 초록색 카드는 패시브 능력. 벌써 듣기만 해도 재밌지 않아요? 그래서 패시브 능력 테크로 가가지고 막 이거랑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하는 이 콤보 내는 재미가 진짜 쏠쏠하게 있는 게임이에요. 진짜 쏠쏠하게 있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저는 4인으로는 조금 작동을 덜 한다고 생각하는 게 칸수가 너무 좁다 보니까 이 막턴에 들어가는 사람이 조금 많이 힘들어요. 약간 이게 돌거든요. 이게 도는 게 좀 많이 답답하고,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전진시키는 액션을 대신할 수 있어요. 얘를 전진시키면은 여기 밑에 있는 이 우주사 아저씨들을 회수를 시키면서 <clears throat> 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를 받아요. 오른쪽에 있는 게 이 아이콘이 아닌데? 어쨌든 이 오른쪽에 있는 뭐 아이콘이 있거든요. 이거 왜 없냐? 아, 이거 3, 4, 2, 뭐지? 아, 여기 뭐 있는데? 몰라요. 어쨌든 간에 프로토타입이라 그런가? 여기 있는 액션을 할 수 있어요. 여기 있는 액션을 하면서 얘를 이제 회수하면서 그런 액션을 하고 하다거나 아니면 뭐 카드를 가져오거나 이런 선택지가 있는데, 카드를 가져오거나 내리거나 뭐 이랬던 것 같은데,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 일꾼 가져오기, 일꾼 가져오기, 일꾼 내려놓기 행동, 그 다음에 요 토큰 있죠. 여기다 올려놓은 토큰도, 아, 이거 액션 칸 이거 적은 것 같다. 이거 다르다. 우리 했던 거랑. 얘가 이제 토큰을 가져오는 행동이에요. 토큰을 가져와야 돼. 그리고 얘는 내려놓는 거는 무한대로 내려놓는 거야. 여기 가져오는 거 있죠. 그래서 토큰을 또 그때그때 좀 벌어놔야지 내가 이 토큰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빠바바바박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진짜 간단하게 카드를 가지고 콤보를 내는 그런 재미가 요 가벼운 일꾼 놓기 칸과 유동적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정말 재밌게 잘 만들어 놓은 게임인데 4인은 저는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이게 그 여지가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뭔가 수를 부릴 여지가 없고 이 턴 순서에 따라서 칸이 굉장히 답답해지는 그런 타이밍이 계속해서 3, 4턴에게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이게 뭐 나중에 쌓이면은 이거를 억지로 비트는 그런 타이밍이 있겠죠. 그거를 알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게임이 돌아간다고 할 때 4턴이 이거를 좀 억지로 비틀어줘야 돼요. 이게 내가 원하는 칸으로 못 들어가는 거를 억지로 좀 비틀어줘야 되는 부분이 조금 답답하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걸 한다면 3인으로만 추천을 할 것 같아요. 3인이나 2인으로만 추천을 할 것 같은데 콤보 내는 재밌게 좋아하시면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. 카드 되게 다양하고 여기서 콤보 내는 재미가 쏠쏠해요. 상상해보세요, 여러분. 이게 일꾼 딱 놓으면서 여기 빡 해가지고 굉장히 센 액션, 그리고 얘도 나중에 회수하는 그런 좋은 카드도 나오거든요. 회수하고 또 써. 막 이런 것도 나오고. 빨간색 하나 하면은 빨간색 내가 가진 카드 싹 다 발동돼? 와, 씨, 못 참지. 뭐 이런 것도 있고. 그 다음에 아, 난 패시브 충, 나는 패시브 잔뜩 깔아놓고 게임할 거임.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. 이런 데서 오는 그 재미가 그냥 콤보 게임? 그냥 콤보 게임 좋아하시면 무조건 아주.